조금 늦게 나왔죠? 네, 영상 늦게 나온 거 죄송합니다. 네, 진짜 죄송합니다. 자, 아무튼 오늘은 짤툰의 고스트 아카데미에서 알아보겠습니다. 고스트 아카데미에는 중병거린 나세. 아니, 어떻게 이름이 나세냐? 이렇게 full name은 존나 세입니다. 자, 그 다음은 왜지 틀 딱딱딱딱 거리는 소리, 계속 딱딱딱딱 소리만 들리는 빠꾸리. 왜 이렇게 욕처럼 들리는데? 그것도 근데 욕쟁이 두파리. 이렇게 이름이 아주 인간의 아주 한국 이름인 해수. 이것도 똑같이 이름이 한국인에선 한국인처럼 한국인이잖아. 아무튼 선생님 수지. 아무튼 이 외에 다른 캐릭터들도 많은데요. 난 세운 설명은 이때 파란색 글씨 클릭해보세요. 자, 일단 고스트 아카데미는 고스트 아카데미. 자, 고스트 아카데미는 6화, 아니, 8화 맞나? 아무튼 8화, 8 에피소드가 8화까지 있는데요. 그 고스트 아카데미 트레일러가 공개된 날짜는 8월 2일에 공개되었는데요. 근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. 바로 트레일러가 공개되기 전에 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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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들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건 바로 복학 일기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. 자,
시간이 흘렀고.
여기서 여기 썸네일은 나세, 빠꾸리, 해수가 있는데요. 자, 트레일러 공개하기 전에 이미 미리 만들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
제가 영상 찍고 있는데, 아, 죄송합니다. 그래도 핸드폰에 캐릭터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그러니까 말 못 알아듣는 중국인인 척하면 위험한 일 안.
당연히 갔다 왔죠. 가긴 갔는데 저 뭐냐, 누가 이미 다 털어갔는지 아무것도 없더라고요.
맞아.
그럼 이렇게 셋이 학식 쪽 편의점.
복학일기. 그래도 왜 여러 가지 이스터에그가 있는데요. 고스트 아카데미가 짤툰 작가인 짤태신님이 이미 계획을 하고 있었다는 건데요. 그래서 짤툰님은 원래 웹툰에서 시작되었는데요. 네, 어느 날 유튜브로 활동하기 시작했습니다.
서울특별시.
나영아!
그래도 복수 에피소드에서 12초에 책이 등장하는데요. 여기서 예고편 썸네일이랑 똑같은 것을 알 수 있는데요.
이렇게 또 차고 있는 거 보서는 아무래도 만화책으로도 만들 계획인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. 아니면 말고.
빨리 도망가요!
이렇게 또 여기서 35분에서 닌텐도를 던지는데요. 이게 또 액정이 깨진 걸 살 수 있습니다. 그냥 몇만 원짜리인데 그걸 부수냐?
미친 두 새끼, 저딴 여자가 뭐가 그리 좋다.
편의점에 다녀온 후 도서관에 딱 이 새끼들이 날먹하려 한 덕분에 결과적으로는 잘 됐네 뭐. 근데 와이파이나 LTE도 다 먹통인데 다가 전에 다른 층 컴퓨터 확인했을 땐 다 인터넷 끊겨 있었는데 어떻게 딱 이 프린트용 컴퓨터만 멀쩡하게 연결되어 있는 거지? 뭔가 이유가...
저기, 그래서 구조 소식 같은 건 어디 안 떠 있나요?
아, 잠시만요. 인터넷이 되긴 하는데 서버가...
걔도 복하기, 걔도 그 외에 여러 이스터에그가 많은데요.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에 짤툰이라고 검색을 하십시오. 짤툰을 검색하시면 됩니다. 아니면 밑에 있는 파란 글씨 클릭하세요. 그 파란 글씨 어떻게 뜨는 거지? 에이, 모르겠다. 그래. 그래도 지금까지 연재 중인 고스트 아카데미 그 다음 이야기는 어떤 병맛 이야기가 펼쳐지는지 바로 고스트 아카데미 완결까지 갔어!